당신의 결혼이 위기에 처했을 때, 당신의 결혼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회복하십니다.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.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. 당신의 배우자가 멀게 느껴질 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십니다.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, 사랑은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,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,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, 성내지 아니하며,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. 당신의 용서가 힘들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십니다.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. 당신의 소통이 막혔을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십니다. 온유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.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당신의 믿음이 다를 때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십니다. 두 사람이 한 가지로 행하지 아니하고야 어찌 동행하겠느냐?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. 당신의 가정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서 반석이 되십니다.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내 백성이 내 음성을 듣고 내 길로 행하였더라면 내가 그들의 원수를 속히 누르겠으며. 당신의 모든 갈등에 하나님의 화평이 있습니다. 당신의 모든 상처에 하나님의 치유가 있습니다.